안녕하십니까. 대전에 있는 명카워시입니다. 저희는 34년 동안 새벽 5시부터 영업을 해가지고 34년 동안 영업을 했습니다. 사진가 보다시피 저는 찜질방을 제 손으로 아이들하고 졌습니다. 두 달 동안을 아침 6시부터 밤 11시, 12시까지 이걸 찜질방을 졌습니다. 저희는 이 찜질방을 옛날 방식으로 짚을 70% 섞어서 이겨가지고 하루 정도 숙성시켜가지고 이거를 찜질방을 30cm 정도 발라가지고 이게 공사를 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전자파 같은 것도 안 나오고 제 손으로 다 졌습니다. 오늘은 이걸 찍은 거는 명카워시 원조가 여기서부터 시작된 거예요. 지금은 왜 유튜브 사진을 찍냐면 지금 키위꽃을 시청자한테 보여주려고 지금 이거를 유튜브를 찍고 있습니다. 키위꽃은 일반 사람들은 잘 볼 수가 없어요. 키위를 심는 데가 별로 없어서. 그래 이거를 제가 꺾고지 해가지고 한 20년 전에 이거를 심어 놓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작년에는 많이 열었어요. 보다시피 이 꽃은 부담스럽게 많이 피고 있어요. 그러니까는 저희들은 이 꽃을 시청자한테 보여주려고 지금 이 꽃을 촬영을 하고 있어요. 보다시피 목욕탕 앞에 이 꽃이 잔뜩 폈어요. 한번 구경해 보세요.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명카워시가 여기 목욕탕 찜질방 여성 전용 주차장에 있어요. 그리고 저희들은 매년 여름에 황토 바닥을 전부 다 새옥으로 교체해가지고 영업을 했어요. 34년 동안. 그래가지고 저희들은 쑥을 1000평 정도를 농사를 져가지고 초창기에는 1000평 정도 농사를 져가지고 쑥도 놓고 그렇게 했습니다. 대전에 있는 명카워시 앞입니다. 저희들은 셀프 세차장이면서 손세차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명카워시입니다. 저희들 명카워시는 매니아층들이 거의 한 90% 이상이 매니아층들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보다시피 차가 전용빨도 있지만 차가 틀립니다. 이곳이 게러지 셀프 세차장이고, 이곳에서 저희들은 손세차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명카워시 개수대입니다. 보다시피 달순이가 3개 있고, 에어컨이 있습니다. 개수대가 지금 저희들은 보다시피 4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매트 세척기가 있습니다.